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그랬죠. I replied, "You are welcome. Have a nice day." He said, smiling. "Thanks to you. My day is brighter already." 자, 그 남자 웃으면서 뭐래 그래? 제 하루가 벌써 밝아졌다는 거야. Hanging up, 전화를 끊으면서. 그지? I realized the joy of helping others. 자, 남을 돕는 기쁨을 깨달았다. 깨닫다. I could use camera on my mobile phone not only to take a picture of myself but also to help people. Not only A but also B. 계속했죠. 그래서 to 왔으니까 여기 뒤에도 to가 왔다. 그지? 사진을 자, 난 뭘 가져갔어? 휴대폰의 카메라를 나는 사용할 수 있었다. 뭐 때문이야? 내 사진을 찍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됐죠? How fascinating. 이 얼마나 매력적인가. I wonder if there are any other way I can help others. 자, 봐봐. 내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있다면 뭘 통해서? 나의 휴대폰을 통해서. 자, 아, 있다면이 아니고 있어. 인지 아닌지다. 그지? 인지 아닌지. 자, if는 인지 아닌지 wonder 궁금하다. 재원, thanks to you, I tried app that describe family for a blind person. 자, 재원, 네 덕분에 나는 뭐죠? 앱을 시도했고, 그리고 blind person. 시각 그 장애인에게, 사람에게 뭐예요? 가족 사진을 설명해 주었다. Describe 설명하다. 그지? It felt so great. 참 기분이 좋았다. Linda, you might also want to check out the following website. 자, 너도 아마 뭐뭘 하고 싶겠구나. 다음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싶어 할 수도 있겠구나. 자, freelice.com이다. 그죠? They give English vocabulary quiz. 그 사람들 뭘 줘요? 영어 퀴즈도 주고. 또, 자, 만약에 답을 맞춘 모든 사람에 의해서 그들은 뭐예요? 쌀을 needy. Needy가 뭐냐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이걸 needy라 표현했죠. 필요한 사람들을 누구에게니까 to the needy는 필요한 사람들에게 쌀을 donate하는 방식입니다.
자, 지우 이야기 들어가 보자. As you grow older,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지? You will discover you have two hands. 뭔 소리야 이게? 너가 손이 두 개 있다는 것을 discover, 알게 될 것이다. 나이가 들면 손이 두 개다. 뭔 소리야? 우리는 원래 손이 두 개였는데 두 개는 하나는 너 자신을 돕는 거, 나머지 하나는 다른 사람을 돕는 거. 그러니까 남을 돕기야 마음이 생기는 게 나이가 들면 들어갈수록 잘 생긴다는 거. Audrey Hepburn. 여러분 오드리 헵번을 잘 모르는 사람이 많을 거다, 그지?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야. Audrey Hepburn. In the school volunteer club today. 자, 오늘은 봉사 클럽 동아리다, 그지? 뭘 만들어서? Natural soap을 만들었죠. So much fun making. Had fun ing. Beautifully colored soap with oil, water, other ingredient. 뭐야? 다른 재료들을 이용해서 비누를 재밌게 만들었어. 쌤 짧은 건 해석 안 한다. 그 다음 넘어갈게. But what does making soup have to do with a volunteer? 자, 뭐지? 그러면 비누를 만드는 것 자체가 이게 비누를 만드는 것이죠. 동명사의 주어죠. 그죠? 동명사의 주어. 자, 단수인데 단수니까 does를 온 거죠. 질문한 겁니다. Have to do with는 뭐뭐와 관련되다. 상관 있다. 그지? 무슨 상관이야? 그러니까 나는 나의 선생님 미스 김으로부터 답을 얻었죠. 자, 비누로 손을 씻는 것, 동명사의 주어 계속 나오고 있다. 그것은 가장 효과적이고 또 값싼 방법 중에 하나다. 뭘 막아주는? 질병에 퍼지는 것을 막아주기 위한 아주 효과적이고 값이 덜 들어가는 가장 그 현명한 방법 중에 하나다. 여러분 알겠지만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놓은 거 알아둬야 돼. One of 복수명사. 쌤 빨간 글씨로 쓴 것만 해도 좀 봐도 여러분이 지금 충분히 기억하실 거예요. In fact. 자, 뭐 이건 쭉 됐고 simple practice washing hand with soap. 자, 가장 뭐지 간단한 손으로 씻는 것 자체가 어떻게 얼마를 구할 수 있어? Half a million이니까 100만의 반이니까 50만 명을 매년 어떻게 할 수 있어?